이쪽으로 가는 거구나. 탐색, 접착제, 화염 방사기 연료, 화염 방사기 연료, 파이브 폭탄 하나 만들고요. 아이템 제작 하고요. 또 만들 수 있는 거 없나? 네. 미리미리 갈자. 미리미리 갈고, 그리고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 여기 한번 들어가 봐요. 여기. 여긴 뭐 하는 데일까? 탐색, 고철, 에탄올. 자, 여기도 탐색, 비었고요. 탐색, 고철, 센서. 그러면은 만들 수 있는 거 있나? 이엠피 지뢰 만들 수 있네요. 이것도 제작해요. 아이템 제작하고요. 그리고 여기 한번 가보자. 지도. 음, 이런 데가 있었나? 어, 일단은 이쪽 말고 저쪽으로 한번 가봐요. 사람 소리가 들리네? 사람 소리가 들려. 일단 목적지로 가봅시다. 저장 먼저 하고, 저장. 네, 저장 됐고요. 가봅시다. 여기는 대체 뭘까? 응? 여긴 뭐지? 일단은 이쪽이 아니라 저쪽이긴 한데 그래도 모르니까 혹시 둘러볼까? 여기 에일리언이야? 사람이야? 사람 소리가 들렸는데? 여기 한번 들어가 봅시다. 사람 소리가 들리긴 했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잘 살펴봐요. 탐색, 내관, keycard. Keycard 얻었고요.
이거는 위협적인 목소리는 아닌데? 한번 살펴봐요. 그것도 모르니까 뭐 있는지 모르잖아.
Synthetics shouldn't just kill. I don't get it.
이봐요. 당신 저거 아니네요? 자, 아이디 태그 수집하고요. 이거
Can't trust anyone.
단말기 접속해서 비밀번호를 알아냅시다.
Gotta make my own way.
에러네. 클라크가 죽었어.
This is every color fucked up.
제임슨, 클라크가 죽었어. 마지막으로 내가 그를 봤을 땐 정거장에 있는 고철들을 집어다가 호신용으로 쓸 폭탄을 만드는 중이었어. 뭐야? 뭐야, 뭐야. 아우, 못 살아. 아우, 못 살아. 프로젝트 케이지 삼사팔 연구실에 접근하시오. 알겠습니다. 알겠다고요. 알겠다고요. 아, 아, 진짜. 알겠다고요. 에일리언이 왔는데 화염 방사기를 연료가 잘 안 나와요. 아끼게 되네요. 어쩔 수가 없어. 아낄 수 있을 때까지는 아껴봅시다. 아, 에일리언이 따라오고 있어요. 저거 해킹하는 건가? 비밀번호가 아니라? 아, 안 가고 있어. 왜? 왜 안 가는 거야? 왜 안 가는 거냐고. 와, 왔다, 왔어. 올라가. 아, 진짜. 숨을 필요 없었네. 사용. 뭐야, 이건. 이거 움직이면 돼? 야, 잠깐만. 다시 한번.
왜 안 돼? 아, 엔터구나. 아, 이가 아니고 엔터구나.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자, 와라, 와. 와라, 와. 됐어. 됐어, 됐어. 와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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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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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진짜. 아, 미치겠다. 자, 아이템 사용. 구급약. 아이템 사용. 가득 채워요. 구급약만 하나 만듭시다. 아이템 제작하고요. 제작해. 제작하고요. 아, 자꾸 와. 탐색. 화면 방사기 연료 충전재 백. 미치겠다. 어? 왜 자꾸 오는 거야? 응? 그리고 별거 없었어요. 아, 진짜. 왜 자꾸 오는 거야? 빨랑 가. 가버려. 에이, 진짜. 야. 아, 진짜. 탐색. 화면 방사기 연료, 화물비. 여기도 빨리빨리 탐색. 벗어나자, 빨리. 빨리 벗어나자. 탐색. 비웠고. 가라. 그리고 가. 갑시다. 여기 저장하는 데 있지. 저장하고. 자, 여기지. 저장해. 저장하고. 네. 그리고요. 자, 어디야? 어디더라? 반대편, 여기. 갑시다.
여기에요, 여기. 자, 어우, 웬일이야. 탐색. 휴대용 조명 건전기, 에탄올, 에스제이 주입기, 그리고 화음 방사기 연료. keycard 사용. 와라, 와. 야, 너 안 가? 안 가냐고. 에이, 진짜. 자꾸 쓰게 만들어. 자, keycard 사용해요. Keycard 사용하길 잘했구만. 깜짝이야. 와씨. 뭐야, 어? 뭐냐고. 고철? 어? 깜짝이야. 하얀 방사기 연료? 깜짝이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어? 아, 진짜. 건전지 갈어. 탐색. 충전재 백 고철 센서 얻었고요. 하얀 방사기 연료. 어디야, 어디냐고. 어디냐고. 여기 아니야? 여기가 아니네. 어, 탐색. 별거 없어. 비어있어. 어떡하지? 어떡하냐고. 응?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이쪽 아니야? 아, 진짜. 이쪽이야. 플라즈마 용접기 사용. 사용해요. 이렇게. 야차, 됐어. 레버 사용. 그 다음에 S 누르고.
Waits, I'm in.
도착했어, 웨이츠.
The lab can be separated from the main station. Bring it back online and systems can reconnect.
전원을 다시 복구하면 시스템을 접수할 수 있다. 연구실 전력을 복구하시오. 알겠습니다. 하, 그래요.
자, 오르내리기, 오르내리기. 내려가요. 키카드를 아까 거기 들려서 가져오길 잘했네요. 음, 운이 좋았어요. 어디야? 응? 여기? 여기? 그러니까 아이 탐색. 충전재 팩, 센서, 센서 뭐 만들 수 있나? 파이버 폭탄 만들 수 있네요. 제작하고요. 그리고 이제 거의 다 만든 것 같은데? 응, 거의 다 만들었어요. 아, 진짜. 건전지 갈았고 가고. 방금 뭐 떴는데? 아닌가? 잘못 본 건가? 잘못 본 거야. 아, 여긴 또 뭐야? 여긴 또 뭐지? 아, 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일로 들어가는 것 같은데? 맞나? 탐색. 비었어. 혹시 모르니까 살펴봅시다. 살펴봐요. 어디로 가야 돼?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응? 어디로 가야 되지? 지도 한번 봐요. 여긴데? 여기. 삥 돌아서 가야 되나? 음, 삥 돌아서 가야 될 것 같아요. 삥 돌아서 갑시다. 여기 에일리언 나타나는 곳이다. 분명해. 얘 의심스러운데 어째? 의심스럽다 너. 응? 그럴 줄 알았어. 그럴 줄 알았다고. 야, 으유 진짜. 그럴 줄 알았어 내가. 어? 야 진짜.
탐색 안 되네? 뭐야. 탐색이 안 돼. 화염방사기 들고. 음, 여기야, 여기. 여긴데, 우와, 이거 봐. 인공태양인가? 되게 밝다. 살펴봐요. 어, 일로 들어가는 것 같아요. 여기요, 여기. 저장하는 거. 어, 저장하자. 게임 저장. 네, 저장했고요. 혹시 모르니까 둘러봐요. 탐색, 고철, 중앙탄, 뇌관. 여기도 탐색, 접착제. 그리고 왔다, 왔어, 왔어. 소리만 들어도 알 것 같아. 뭐 없어? 여기 탐색. 비었고. 자, 고철 소집하고. 온다. 오고 있어. 이거 레버 사용. U 누르고 자누 누르고 S. 올 거야? 이런 게 어딨어? 와, 뭐야. 몰래 해야 되나 보다. 아, 일단 이거부터 해요. 이거부터 하자. 이거부터 하고. 자, 탐색, 화합물비, 접착제 센서.
That's it. I can see a power spike. Now, reconnect the lab systems to Sevastopol from the console in the central lab.
세바스토폴에 연결되어 있는 연구실 시스템을 재접속하게. 아, 시키는 것도 너무 많아.
We're counting on you, Ripley.
주요 경보 시스템을 작동하시오. 음, 경보 시스템이라. 진짜 시키는 게 너무 많은 거 아니니? 인간적으로? 응? 시키는 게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인간적으로? 화염 방사기 연료 충전재패. 그리고 저장할 때까지 좀 숨어 있을까? 어딘데? 반대편이구나. 반대편이야. 근데 저장을 좀 해야 되겠는데?
미리 가라. 미리 갈고. 그리고 저장이 되면 갑시다. 저장 좀 빨리. 어? 빨리 좀. 빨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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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되는 거야? 빨리, 빨리. 어? 됐다. 됐어. 게임 저장. 네, 해볼게요. 하... 어디지? 반대편. 반대편. 자, 화면 방사기를 들고 꼼꼼하게 꼼꼼하게 살펴봐요. 고철. 자,